야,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가 신고점을 갱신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끝끝내 죽지 않고 있다. 따라서 제가 늘 주장하는 게 뭡니까? 살아만 있어도 승리한다. 적자 생존이 아니라 생존자가 적자가 되는 이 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이야말로 죽지 않는, 지지 않는 해, 뜨고 나서 영원히 지지 않는 해처럼 우리 코인 시장을 밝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범매수 삼각지대를 활용한 단기 저점을 위한 매수 의견을 여전히 갖고 있다. 우리가 지금 범매수 삼각지대 안에서 매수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매수를 진행하시다가 이미 매수가 끝나셨다면은 오늘 얘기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매수를 안 하셨다. 제가 딱 정해 드릴게요. 우리 뭔가 일이 있을 때 하고 나서 후회하는 거랑 하지 않고 나서 후회하는 게 있어요. 하고 나서 후회하면 뭔가 일이 잘 안 됐단 얘기고 하지 말 걸 그랬어, 이런 후회가 남을 수가 있잖아요. 자, 여러분 지난 상승장을 다시 한번 곰곰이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상승장 속에서 후회할 거면 사고 나서 후회할 걸 했던 시간이 언제가 됐을까요? 그때라도 살 걸, 그때라도 살 걸, 껄껄껄껄껄 할 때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이던 시기입니다. 이 약세를 보이는 시기는 비트코인의 절대 가격이 낮은 상태고요. 비교적으로 절대 가격이 낮다 보니까는 절대적인 수치에 의해서 움직이는 상대적인 손실도 큰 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일 때 천만 원 내리는 거랑 비트코인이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일 때 천만 원 내리는 거랑 비율상으로 다르잖아요. 그죠? 팔천만 원일 때 천만 원 내리면 뭐 한, 한 십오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구나 라고 생각하고 뭐 반등하겠지 기다릴 수 있지만 이, 삼천만 원에서 천만 원이 하락하게 되면 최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도 상대적으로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큰 후회를 하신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아, 그때 이천만 원에라도 살걸. 차라리 천오백만 원에라도 물려놓을걸. 내가 천만 원에 못 살지언정 천오백에서라도 살걸, 이천만 원에서라도 살걸, 아니면 이천오백만 원에서라도 살걸이잖아. 그죠? 사야 되는 시기는 다시 돌아오기 어렵습니다. 왜일까요? 비트코인이 상승세를 취하게 되면 그 다음에 저점을 주지 않는 폭등기로 접어들게 됩니다. 근데 요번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뿐만 아니라 역사상 유례없는 비트코인의 현물 etf 소식까지 함께 중복 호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일단 사고 나서 후회하는 편이 기업들의 돈이 뭐 한두 푼 들어올까요? 엄청나게 들어올 거 아니야, 그죠? 여기에서 여러분 최대 천만 원이 내리든 말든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사놓고 후회하세요. 사놓고 아 백만 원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아 이백만 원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차라리 그때 후회하시는 편이 낫지 않을까요? 나중에 아 오천만 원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아 일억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이런 후회를 하시는 것보다 천만 원 더, 오백만 원 더, 백만 원 더 하락할 수 있지만은 사고 나서 후회하시라는 거예요. 안 사고 후회하면 다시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사고 나서 후회하면 일정 시간만 넘기시게 되면은 분명히 그 말씀 하실 거예요. 야, 그때 그래도 차라리 미리 사놓고 물리길 잘했지. 이렇게 힘차게 솟구칠 줄 누가 알았나. 이 생각 분명히 하실 겁니다. 따라서 가급적이면 사놓고 후회하세요. 사놓고 후회하는 게 부자 되는 방법입니다.